Cảm ơn, 감사합니다 하면 뭐 어떻게 한다?
Không có gì.
죄송합니다. Xin lỗi 하면 어떻게 한다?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아, 오랜만이에요. 너무 우리 진짜 너무 촬영을 오랜만에 해가지고 베트남어 다 까먹으셨을까 봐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많이 까먹었는데 다시 이제 기억을 되살려주셔야죠.
일단 사실 제가 오늘 좀 진짜 알려드리고 싶었던 표현이 하나 있어서 오늘은 제가 좀 주체적으로 표현을 갖고 왔는데 좋아요, 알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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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독, 알람.
저 원래 우리가 사실 고맙습니다 하면 뭐라고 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하면 어떻게 하세요?
제가 한국 사람인데 머리로는 그렇게 물어보면 영어가 생각이 나.
<laughs> 네. 영어로 뭐요?
<laughs> Thank you 그러면 you're welcome이잖아.
영어 뭐요? 아, 그쵸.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감사합니다 하면 네 하고 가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근데 베트남은 감사합니다 하면 약간 좀 기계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어요.
네. 네.
여러분이 감사합니다 상대가 했는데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không có gi라고 하셔야 됩니다.
Không có gì.
네, 오케이. 아니, 근데 không có gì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không có gì.
네. Không, có, gì.
오케이, 다시.
Có가 약간 올라가고 지가 내려가는 거예요?
네, 내려가요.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오케이, 다시 한번. Có gì.
감사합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không có가 없다. gi가 무엇이에요?
Không có가 없다. 뭐가 없다?
뭐가 없다. 그러니까 별 말씀을요.
별 말씀을요.
네, cảm ơn 하면 근데 성조.
Không có gì. 네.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오케이, 다시.
Không có gì.
Cảm ơn.
Không có gì.
Cảm ơn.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내려야 돼요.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오케이. 이거는 사실 리듬만 잘 타면 돼요.
네. Không có gì.
근데 좀 딱딱하세요.
딱딱해.
약간 어떻게 되면
인생 자체가 딱딱. <laughs> 아, 피곤해.
좀 피곤해 보이시긴 해요.
오늘 피곤해.
<laughs> 근데 이제 미안해요 하면 별 말씀을요라고 하진 않아요.
네. 네.
베트남은 무조건 미안해요 하면 괜찮아요를 해야 돼요.
네.
습관적.
네.
우리 그래도 그건 하잖아요.
네. 미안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건 더 짧아요. 아까 방금 별 말씀을요가 뭐로 시작했어요?
Không, không, không.
어떤 không, 오케이. 자, không으로 시작합니다. Không sao.
그건 똑같아요?
네, 일성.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có gì.
다시 한번. Không sao. Xin lỗi. Xin lỗi. Cảm ơn. <laughs> 오, 대박, 대박, 대박.
<laughs> 아, 이게 헷갈려. 이게 같이 하면 헷갈릴 것 같아.
네, 헷갈려요, 헷갈려요. 이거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러면 không은 없다. Sao는 뭐예요? Sao.
Sao는 괜찮지 않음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부정을 두 번 하는 거예요. 괜찮지 않는 게 아니니까 괜찮은 거예요. <laughs> 이상하죠?
아,
이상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툭 쳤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sao sao 하면 치고받고 싸우자는 거예요. 안 괜찮은데요?
sao는,
안 괜찮은데요? 하면 안 되잖아요.
Sao는 안 괜찮다는 거고, 안 괜찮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 게 오케이. 그렇죠. Xin lỗi.
어? Không sao, xin lỗi, cảm ơn, không có gì,
Không sao. Không có gì. 제 생각에 không sao 하면서 không có gi를 까먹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잊으면 안 됩니다.
không có gì. 거꾸로 말할 것 같아.
아, 그러면 안 돼요.
처음에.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되고 고맙다 하면 무조건 không có gì.
이게 Không có gì, không có gì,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죄송합니다 하면 무조건 không sao. 좀 더 끌어서 không sao, không sao 이렇게 해주시면 đúng 맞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 이게 쉬운 듯 하면서 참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겠네요.
아, 그쵸. 반복은 해야 돼요. 근데 되게 좋은 표현.
반복.
무조건 항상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짝으로 그냥 이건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짝으로 반드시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인사해야지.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이거 까먹으셨을 것 같은데 다들 hẹn gặp lại.